네, 오늘 만나실 모델은 닛산의 플래그십 모델 맥시마인데요. 8세대로 진화하면서 스포츠 세단이라는 점을 내세우고 등장을 했습니다. 엔진 출력도 충분하고, 네, 외관 디자인 역시 스포티한 느낌이 잘 살아나고 있는데, 과연 그런 맥시마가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맥시마는 닛산이 북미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전용 모델입니다. 그런 맥시마가 아시아 최초로 한국 시장에 출시됐습니다. 디자인이 상당히 인상적이죠. 2014년 공개된 스포츠 세단 컨셉트의 양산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닛산은 이런 모습을 energetic flow라고 표현합니다. V자 형태의 그릴과 부메랑을 연상시키는 헤드램프 등은 기존 닛산만의 특징입니다. 루프 디자인도 이색적이죠. 범퍼는 매우 공격적인 모습입니다. 사이드 스커트와 후면 범퍼도 스포츠카를 연상시킵니다. 때문에 닛산도 맥시마를 스포츠 세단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세단의 면모는 실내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스티어링 휠도 D컵 스타일이고요. Drive mode selector도 갖췄습니다. 7인치의 계기판 모니터는 무난한 성격이고요. 8인치의 center fascia 모니터의 경우 한글화가 부족해 보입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터치는 물론 toggle 스위치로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우드 trim과 금속 장식, 시트의 박음질 장식 등으로 고급화를 살리려 했고요. 11개의 보스 스피커와 around view 모니터 등 구성도 좋습니다. 휠베이스가 경쟁 모델보다 다소 짧은 편인데요. 뒷좌석의 legroom은 넉넉하지만 헤드룸이 다소 부족한 경향이 있습니다.
닛산의 SUV인 캐시카이도 다양한 안전장비를 갖췄는데 맥시마도 이 부분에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맥시마는 국내에서 쉐보레 임팔라 3.6, 현대 아슬란, 포드 토러스 등과 경쟁하게 됩니다. 임팔라의 가격이 좋다는 평이 많지만 파노라마 선루프와 세이프티 패키지를 더하면 맥시마보다 비싸집니다. 그럼 맥시마가 닛산이 말하는 것처럼 스포츠 세단의 면모를 갖췄는지 주행 섹션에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닛산 맥시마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임시적으로 주행 안전장치를 한번 해제를 시켜보고요. 주행 모드는 스포트에 놓고 한번 주행을 시작해보죠. CVT는 임의적으로 수동 모드 그리고 자동 모드를 오가면서 통제를 해보겠습니다. 네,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차가 달려나가는 느낌이 상당히 좋은데요. 최근 저희가 테스트했었던 임팔라 3.6과 비교를 했을 때 배기량에서는 임팔라 쪽이 약간 더 앞서지만 실제 차가 달려나가는 느낌에서는 현재 맥시마가 조금 더 우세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엔진은 3.5리터, 그리고 닛산의 대표적인 엔진인 VQ35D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최고 출력은 303마력, 최대 토크는 36.1kgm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쉽게도 시스템 제어에 의해서 출력 측정은 하지 못했지만 실제 이 체감적인 부분으로 본다라면 동급 모델 중에 가장 나은 그런 가속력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게 되겠네요. 네, 우선 가속력부터 한번 체크해 볼까요? 체감상으로는 5초 후반에서 6초 초반 정도가 나올 것 같긴 한데, 계측기상에서는 이보다 조금 늦은 그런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유를 꼽자라면 초기 발진 때 발생하는 휠스핀을 원인으로 지목하게 되는데요.
타이어의 그립 향상에 의해서 휠 스핀만 막아낼 수 있다면 충분히 6초 초반 정도를 마크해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가 달려나갈 때 이때 가속하는 느낌 자체가 상당히 좋다는 점이 메리트라고 할 수 있게 되겠네요. 임팔라 3.6의 경우는 시속 80km 정도에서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3단 기어를 물고 가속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답답한 그런 느낌을 보여줬었습니다. 때문에 수동 모드를 활용하는 것을 추천을 드렸었죠. 반면 현재 맥시마에서는 그런 아쉬움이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어떤 영역에 있던 상당히 좋은 그런 가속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적어도 가속 부분에서 어떤 그 부족함을 느끼실 소비자분들은 거의 나오지 않으실 것으로 전망이 되네요. 이와 같은 가속을 상당히 원만하게 만들어주는 그 대표적인 공식을 꼽자라면 역시나 변속기를 들 수 있게 됩니다. 닛산이 CVT를 상당히 많이 활용한 그런 대표적인 회사인데 자트코의 최신 CVT를 사용해 줌으로써 어떤 변속에 대한 그 탄력성, 또한 일반 자동 변속기와 같은 그런 움직임까지를 확보해내면서 만족감을 상당히 키워낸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게 되네요. 기존에 이 CVT 같은 경우는 고RPM에 머문 상태에서 속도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현재는 일반 자동 변속기와 같은 형태의 그런 변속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의적으로 수동 모드에서 제어를 하고 있을 때 상당히 빠른 그런 shift up, down 시간을 확보해낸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게 되죠. 어쨌든 민감한 그런 엔진 반응과 더불어서 좋은 변속기가 만나면서 어떤 동력 성능 부분에서는 전혀 나무랄 필요가 없는 것이 맥시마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게 되겠네요. 핸들링 부분에서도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서스펜션을 보자면 아주 단단한 편은 아닙니다. 오히려 상황에 따라서는 그 쉐보레 임팔라 쪽이 조금 더 단단하게 느껴지는 경우도 있는데, 현재 서스펜션 승차감을 충분히 확보를 해내면서도 body roll을 허용하는 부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이렇게 코너를 돌고 있을 때 아쉬움이 나타나는 부분이라면 역시나 타이어 정도를 꼽게 됩니다. 현재 타이어는 브리지스톤의 투란자 ER33이라는 모델인데 EL400과 더불어서 미국 시장에서 널리 사용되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때문에 내구 부분에서는 상당한 이점을 보여주고 다양한 노면에 대한 탄력성이 좋지만 드라이 상태에서의 어떤 그런 노면 조건에서의 그립 부분에서는 다소 좀 아쉬움이 나오게 되네요.
때문에 이 300마력급의 맥시마라는 점을 감안하며 미국 사양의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 상위 트림 같은 경우가 그렇죠. 브리지스톤의 포텐자 S001 정도가 들어가 주면 조금 더 이상적인 성능을 낼 것으로 전망이 되네요. 네, 어쨌든 프리미엄급 스포츠 타이어와 대중적인 성향이 강한 그런 4계절 타이어 간의 성능 차이는 생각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스티어링 휠, 일단 이 스티어링 휠의 사이즈 자체도 마음에 들지만 물론 D컷 스타일도 좋긴 합니다. 하지만 이 스티어링 휠을 통해서 차체를 제어할 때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예민한 타입은 아니지만 어떤 핸들링을 지원하는 부분에 있어서 전혀 부족함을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의 아쉬움을 꼽자면 아무래도 이 토크 스티어가 조금 많이 발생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속을 하고 있을 때 아무래도 이제 프론트 쪽이 좀 흔들리는 그런 모습이 아주 쉽게 연출이 되는데, 이런 점들을 완화해 주기 위해서 역시나 이 타이어의 성능이 좀 더 확보가 되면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또한 스티어링 휠, 평상시에 이렇게 주행하고 있을 때는 적당한 담력을 보여주지만 저속 환경에 있을 때는 정말 힘듭니다. 자, 한번 일단 차를 한번 정지시켜 볼까요? 현재 같은 상황에서 스티어링 휠을 조작할 때, 이 정도까지는 쉽게 움직이는데, 가령 유턴을 하기 위해서 돌릴 때 한 손으로 돌리는 것은 사실 힘듭니다. 아주 힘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면 불가능한 얘기가 될 것입니다. 때문에 이 유턴을 하더라도 차를 약간씩 움직이면서 이렇게 스티어링 휠을 돌려야 조금 더 쉬운 그런 조작이 가능해진다는 점을 염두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때문에 맥시마는 아쉽게도 여성 운전자분들께는 추천드리기 힘들겠는데요. 이 담력 굉장히 무겁습니다. 물론 주행 때는 전혀 지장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상당히 무겁기 때문에 남성분들의 경우도 상당히 불편함을 느낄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때문에 차량 구매에 앞서서 어떤 시승을 하실 때 정지 상태에서 스티어링 휠을 꼭 좌측으로 우측으로 이렇게 한번 끝까지 돌려보신 이후에 이 힘을 내가 감당할 수 있겠다 싶으시면 구입을 하시는 것이 좋겠네요. 사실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마음에 드는 그런 요소들이 많습니다. 더 기능적인 부분으로 보더라도 쉐보레 임팔라가 국내에 들어올 때 가격이 좋다라는 이런 소리를 들었는데, 현재 이 닛산 맥시마 조금 더 좋은 가격에 들어왔다라고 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그 시장의 볼륨이라든지 이런 걸로 놓고 본다라면 맥시마 쪽의 가격 경쟁력이 더 월등하다고 할 수 있게 되죠. 특히나 성능이라는 부분으로 접어서 바라본다라면 성능에 조금 관심이 있는 그런 소비자분이라면 임팔라보다는 맥시마를 선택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네, 여기서 제동 능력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 앞서 보신 것처럼 제동 거리가 30m대 후반을 마크해내고 있는데 어느 정도 일정하게 이 성능을 내준다는 점이 좋긴 합니다. 단 이제 노면이 조금 거칠어졌을 때 그 상황에서 급제동이 들어갔을 때 차체의 떨림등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는데, 네, 이런 점은 조금 아쉬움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최근 뭐 도요타를 비롯해서 뭐 GM 같은 경우도 차체 강성 부분에서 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맥시마 강성 부분에서 일반적으로 주행할 때는 별다른 아쉬움이 없지만 그래도 이 스포츠 세단에 걸맞는 주행을 할 때는 강성 쪽에서 소폭 그런 아쉬움이 나온다는 점을 감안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소비자들이 스포티하게 달리는 환경 안에서는 전혀 그런 아쉬움을 보여주지 않는다라고 보셔도 되겠고요. 네, 어떤 현재 구성으로 놓고 봤을 때 전륜구동 방식의 스포츠 세단이라 불러도 전혀 손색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현재 맥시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밖에 네, 맥시마에서 마음에 드는 부분, 사운드 부분도 분명한 장점인데요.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들려오는 이런 어떤 그 사운드, 네, 엔진 사운드가 상당한 재미를 줍니다. 물론 여기엔 약간의 인공적인 요소가 가미되어 있긴 하지만요. 거기에 ANC 기술까지 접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기본적인 NVH에 대한 그런 신경을 쓰고자 한 흔적마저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실내 공간은 조금 좁은 편입니다. 아무래도 뒷좌석 공간이 좀 작다는 점에 대해서는 감안해 주실 필요가 있겠네요. 때문에 키가 170cm 이상 되는 그런 자녀분이 있으시다면, 혹은 그와 같은 성인이 뒷좌석을 자주 이용한다라면 다른 모델을 고려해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전재미라는 부분에 조금 메리트를 느끼시는 분이라면 역시나 네, 맥시마 쪽이 조금 더 나은 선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정숙성이라는 부분에서도 뭐 충분히 좋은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현재 보시는 것처럼 idling 때의 정숙성은 뭐 상당히 좋은 수준인데요. 반면 주행 때는 소음이 약간 부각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약간 변수가 있는 것이 현재 맥시마에는 ANC라는 기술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 때문에 이 주파수를 발생시킴으로써 사람이 들을 수는 없지만 그 주파수대를 계측기가 읽어서 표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감안을 하실 필요가 있겠네요. 어쨌든 실제 주행하고 있을 때 소음 부분이 거슬리지는 않습니다. 네, 이번에는 연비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 시속 80km 혹은 100km 정도로 주행을 하고 있을 때 이때 연비는 이렇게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내 연비는 역시 다소 좀 떨어지는 모습이죠. 하지만 배기량을 감안한다라면 최소한의 수긍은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에 이 차가 보여주는 성능을 생각했을 때 어느 정도 좀 상쇄할 그런 여지가 생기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기도 하고요. 어쨌든 연비를 생각하시는 분께서 3.5리터급을 택하실 이유는 없겠죠. 네, 사실 이 맥시마의 리뷰에 앞서서 많은 이 독자분들께서 임팔라 3.6과 한번 비교를 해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공간적으로 본다라면 임팔라가 월등합니다. 하지만 패키징으로 놓고 본다라면 맥시마나 임팔라 거의 차이가 없고요. 가격 부분에서는 맥시마 쪽이 소폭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능 부분은 비교 대상이 되지가 않네요. 맥시마 쪽이 더 월등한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때문에 조금 더 매니아적인 그런 성향이 있으신 분의 경우라면 맥시마를 선택하시는 것이 낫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만난 닛산 맥시마, 상당히 잘 달리는 그런 전륜구동 세단으로서의 멋을 보여줍니다. 물론 토크 스티어가 향후에 완화가 될 수 있다면 운전의 즐거움이 조금 더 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하지만 이 가격대에 이만큼을 누릴 수 있는 차도 흔치 않기 때문에 그런 점으로 놓고 본다라면 맥시마의 경쟁력은 충분하다고 할 수 있게 되겠네요. 네, 오늘은 패키징, 가격, 성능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좋은 만족도를 보여주고 있는 닛산의 플래그십 모델 맥시마를 만나봤습니다.